안녕하세요, 미스터 할리 인사드립니다. 할리. 네, 아, 아, 날씨가 점점 바베큐 날씨가 돼가고 있습니다. 아, 대한민국 실정상 아, 저렇게 박아놓고 쓰는 더블유에스엠이나 오프셋 스모커 또 웨버 오리지널 같은 거는 좀 한계가 있다. 일반 캠퍼분들이나 젊은 분들은 가지고 다니면서 계속 이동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portable line 전용 카테고리를 제가 하나 만들게 됐습니다. 그 portable line 카테고리에서는요, 휴대용 그릴로 할 수 있는 다양한 바베큐와 테크닉, 노하우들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는요, low and slow cook을 위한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Keep smoking. 가보시죠. 제가 국내외를 막론하고 유튜브 채널을 많이 둘러봤는데요. 실제로 휴대용 그릴로도 low and slow cook 텍사스 바베큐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에서 백삼십오 도를 장시간 유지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거에 대한 설명이 전무하더라고요. 그래서 성코치가 globally하게 휴대용 그릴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담아 나가겠다 선언합니다. 첫 번째 편은 가장 중요한 불관리 편인데요. Low and slow cook을 위한 세팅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적인 준비물이 있어요. 첫 번째 briquette, 두 번째 chimney starter, 세 번째 숯 전용 집게, 네 번째 내열 장갑, 다섯 번째 점화제, 여섯 번째 소토, 일곱 번째 온도계, 여덟 번째 훈연칩, 자 마지막 아홉 번째 cooking 호일. 이렇게 소개해드린 아홉 가지는요 반드시 필요하니까요. 요거는요 꼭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고애니웨어 세팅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첫 번째 고애니웨어고요. 고애니웨어 특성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원리의 이해예요. 하단 댐퍼, 상단 댐퍼, 흡기 댐퍼, 배기 댐퍼만 알면 모든 게 끝납니다. 고애니웨어의 흡기 댐퍼는요 하단부에 있어요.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조절이 되죠. 이게 양 옆에 있습니다. 이걸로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상단에 댐퍼가 두 개가 있습니다. 상단 댐퍼 중 하나만 이용을 할 거예요. 하나는 계속해서 닫아줘야 됩니다. 웨버 오십칠에서 제가 에스엔에스 바스켓 보여드렸죠. 그거의 원리는 뭐였습니까? 여기 안에 deflector가 있어서 불이 바로 direct로 오는 걸 막아줬잖아요. 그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가 two zone을 만들어 줄 거예요. Two zone은 뭘로 만드냐? 알루미늄 호일로 two zone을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요 은박지 하나면요 low and slow cook이 가능합니다. 요거 은박지 아무거나 사용하셔서요, 요 고 애니웨어에 맞게 세팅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밑에 깔아주고, 브리켓 쪽에 깔면 안 돼요. 브리켓 쪽에 깔게 되면은 공기가 순환이 안 됩니다. 그래서 브리켓 쪽이 아니라 고기 쪽으로. 그러면 두 가지가 더 좋죠. 어, 공기도 유입이 잘 되고, 두 번째로 기름받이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유용해요. 이렇게 two zone을 만들어주면 끝난다. 그럼 briquette을 한번 넣어보죠. 고애니웨어에 필요한 이 briquette은요, 웨버 briquette 기준으로 스물한 개가 필요합니다. 스물한 개 중에서 네 개는 점화된 상태에서 나중에 넣을 거고요. 나머지 열일곱 개는 먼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켓이 서로 밀착이 돼야 열이 이제 전달이 되면서 다 탑니다. 그러면 한 줄당 약 일곱 개가 들어가요. 나머지 네 개는 어, chimney starter로 점화를 한 뒤에 여기에 배열을 해주면요, 도미노처럼 쭉 타고, 타고 들어가겠죠. 이러면 약 여섯 시간 동안 온도가 유지가 됩니다. 나머지 portable 그릴들도 이렇게 세팅을 한 후에 일괄적으로 점화를 시킨 다음에 온도 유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릴로 한번 가보시죠. 스모키조 역시 어, 상단 댐퍼, 하단 댐퍼가 어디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하단 댐퍼는요, 어, 기존처럼 그러니까 하단에 있는 게 아니라 양 사이드에 있어요. 하단 댐퍼가 사이드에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단 쪽에 이렇게 댐퍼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주 중요한 건데, 요 양 사이드를 기준으로 briquette은요, 요 걸이대 있죠? 요 lid 걸이대 쪽으로 briquette을 세팅을 해줘야 된다는 거, 그거 명심하시고요. 모양을 여러분들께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또 중요한 거 하나, 스모키조는 댐퍼가 하단에 있지 않고 양 사이드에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two zone을 구성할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요 알루미늄 호일로 댐퍼를 막으면 안 됩니다. 댐퍼를 이렇게 접어주셔서 댐퍼에서 공기가 잘 유입이 될 수 있도록 모양을 잡아주셔야 돼요. 여기서 공기 유입이 되니까요, 구멍을 절대 막으시면 안 돼요. 자, 스모키조 역시 웨버 briquette 기준으로 스물한 개가 들어가는데요. 스물한 개 중에서 열다섯 개만 미리 배치하고 나머지 여섯 개는 점화 후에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나머지 여섯 개를 점화시킨 다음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각 briquette이 잘 연결이 돼 있어야 돼요. 또 smoking에서 빠져서는 안 되죠. 요 smoke 훈연 칩 골고루 뿌려줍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뿌려주시면 돼요. 다음 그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니어케틀 삼십칠은 벌써 two zone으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폴레옹은 이렇게 하단에, 하단에 댐퍼가 있고요. 상단 쪽에 이렇게 댐퍼가 있습니다. 아까 스모키조와는 달리 크게 유의사항은 없어요. Deflector 역할을 하는 알루미늄 호일을 활용하셔라. 스모키조하고 동일하게 스물한 개 중에서 열다섯 개부터 먼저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다섯 개 먼저 배치를 했고요. 다음 중요한 거 훈연칩이죠. 훈연칩도 넣습니다. 다음 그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점보조입니다. 점보조는 하단에 댐퍼가 있고요. 상단에 또 댐퍼가 있습니다. 오리지널하고 동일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루미늄 호일을 이용해서 two zone을 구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 lid 걸이대 쪽을 briquette 쪽으로 구역을 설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점보조는 웨버 briquette 기준으로 서른다섯 개가 들어가고요. 스물다섯 개부터 배치를 한 후에 열 개 점화를 한 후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요거 제가 시간 관계상 스물다섯 개를 세어보지 않았습니다. 근데 대충 스물다섯 개라고 생각하시고요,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 숫자를 한 거지 실은 정확한 숫자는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요, briquette 브랜드마다 다 다르고요, 온도, 습도, 심지어 고도 영향까지 온도 유지에 briquette 개수에 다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원리만 이해하시면 그 다음 데이터는 여러분들께서 잡아가시는 거예요. 아, 별거 없어요. 이해만 하면 끝이라니까. 너무 별거 없어서 내가 민망해. 나머지 briquette 열 개는요, 점화 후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고애니웨어에 훈연칩 넣는 걸 깜빡했는데요, 훈연칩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그릴 세팅을 맞춰봤고요. 이제 snow briquette으로 만들어서 점화된 briquette을 각 그릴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화하러 가시죠. 점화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께서 급하셔서 이렇게 완전히 하얗게 올라와야 돼요. 전체적으로 완전히 하얗게 계속 올라와야 되거든요. 급해서 그냥 이대로 바로 빼세요. 이러면 안 돼요. 팔십 퍼센트 이상 하얗게 눈으로 덮였습니다. 이렇게 snow briquette이 돼야 안정적으로 온도 유지를 할 수 있다. Snow briquette을 각 그릴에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개 투입해 줬고요. 네, 이렇게 해서 스모키조 여섯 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레옹의 주니어 케틀 역시 여섯 개 투입하겠습니다. 마지막 점보조, 점보조 열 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각 그릴의 내부 온도를 꾸준히 추-, 추적하기 위해서 안에 probe를 좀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고애니웨어. 중요한 건 여러분들 probe 설치하실 때요, 요 probe, 요 탐침이 그릴에 닿으면 안 됩니다. 그럼 그릴 온도를 체크하는 거예요. 그릴에서 약간 띄어서, 띄어서 위치해 줘야 됩니다. 스모키조 나폴레옹 주니어 케틀입니다. 자, 점보조입니다. 이렇게 다 probe를 설치를 했고요. 일, 이, 삼, 사 번 제가 계속해서 온도 추적하면서 여러분들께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각 그릴 lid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온도가 백이십 도까지 올라오기 전까지는요, 하단 상단 모두 다 풀 오픈입니다. 그거 좀 유념하세요. 요게 한 백십 도 정도 올라오면요, 그때부터 각 그릴의 하단 댐퍼를 제가 손봐줄 겁니다. 조금만 대기하겠습니다. 네, 스모키 조는요, 지금 제가 lid를 닫은 지 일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백이십육 도 마크하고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요. 양 사이드에 있는 댐퍼를요, 사분의 일씩 닫아주세요. 상단에 있는 댐퍼를 역시 사분의 일까지 닫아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나폴레옹 주니어 케틀은요, 바로 지금 백삼십일 도 마킹하고 있습니다. 하단 댐퍼를 사분의 일만 오픈되게 닫아주겠습니다.
상단도 사분의 일로 닫아주겠습니다. 점보조는 백사십삼 도 마킹하고 있고요. 하단 댐퍼 사분의 일 닫아주고 상단 댐퍼도 사분의 일로 닫아주겠습니다. 현재 고애니웨어 온도가 생각보다 안 올라가고 있어요. 제가 예전에 테스트했을 때는 고 애니웨어가 가장 빠르게 올라갔거든요. 변수가 여러 가지가 많으니까요. 그거에 따라 달라지고 있어요, 지금요. 뚜껑을 덮은 지 오 분이 채 안 되는데요. 온도가 가장 높은 거는 이 번 스모키조입니다. 이렇게 온도가 지금 백오십삼 도 마킹하고 있는데 우리가 백이십 도까지 떨어뜨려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냐, 하단 댐퍼, 상단 댐퍼를 모두 다 닫아주세요. 다 닫아주셔도요, 완벽하게 밀봉이 안 됩니다. 열려있는 부분이 많아요. 유격이 많기 때문에 다 닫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다 닫겠습니다. 그 다음 또 가장 높은 나폴레옹 주니어 케틀도 다 닫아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점보조가, 점보조도 지금 백오십 도 마킹하고 있거든요. 점보조 역시 다 닫아주겠습니다. 자, 고 애니웨어는 현재 적당히 지금 온도가 잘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현재 마킹 온도는 백십 도고요. 지금부터 제가 고 애니웨어 조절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하단 댐퍼가 양 사이드에 붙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고기를 올려놓는 그 댐퍼는 닫아주고요. 차콜이 있는 쪽은 열어주는 거죠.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기울여서 이렇게 해서 요거 갖고 가, 가지고 노시는 거예요. 예, 지금 상태에서 조금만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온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건요, 여러분들이 마킹한 온도, 즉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오 도 그 사이 그 레인지만 오면 돼요. 뭐 오 도, 일 도 이런 걸로 여러분들이 당황하시면 안 됩니다. 그 레인지에 들어와서 약 십 분 정도 유지를 해준다 그러면 안정화가 된 거예요. 그때 고기를 투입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온도를 한번 꾸준히 추적 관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리는 간단해요. 온도가 떨어졌으면 공기 유입량을 높이고, 온도가 너무 올라간다 그럼 공기 유입량을 줄여주는 거예요. 이게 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알려드리는 뭐 사분의 일 오픈하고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오픈하고 닫고, 이게 공식이 아니에요. 저도 지금 각 상황에 맞게 조절을 해 가고 있거든요. 조절하시다 보면은 딱 맞아 들어가는 온도가 유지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렇게 유지해 주시면 돼요. 이제 백이십오 도에서 백삼십오 도 사이에 왔다 갔다 할 순간이 와요. 그때는 대부분 각 댐퍼가 하단 댐퍼는 사분의 일로 유지하는 게 대부분입니다. 물론 달라질 수도 있지만요. 현재 그래서 모든 온도가 지금 백이십 도에서 백삼십 도 레인지에 다 들어왔어요. 이제 유지되는 상태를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온도가 딱 됐을 때 바로 구우면 되나요? 아니면 어느 정도 몇 분 정도 유지가 돼야지 굽는 건가요?
손에 익으신 분들은 어, 미리 집어넣으신 다음에 온도 조절을 해주셔도 됩니다. 초보자분들께서는 레인지에서 벗, 벗어나면 약간 식은땀 나시거든요.
고애니웨어 현재 온도 백이십오 도 마킹하고 있습니다. 댐퍼 상태는요, 하단 댐퍼 양쪽 다 모두 사분의 일 오픈했고요. 상단 댐퍼 사분의 일 오픈했습니다. 스모키조는 양 사이드 댐퍼 사분의 일만 오픈했고요. 상단도 사분의 일 정도만 오픈했을 때 백삼십이 도 마킹하고 있습니다. 나폴레옹 주니어 케틀입니다. 하단 댐퍼 사분의 일, 상단 댐퍼 약 사분의 일 오픈한 상태고요. 백이십칠 도, 팔 도 마킹하고 있습니다. 점보조 하단 댐퍼 사분의 일 오픈, 상단 댐퍼 오분의 일 오픈, 현재 온도 백이십오 도 마킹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요 네 가지 그릴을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정을 했는데요. briquette을 넣고 lid를 닫고 조정을 한 지 이십 분이 채 안 돼요. 그러니까 이십 분 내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백이십 도, 백삼십오 도 레인지를 조절을 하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께서 오픈을 하셔서 바로 고기를 넣으시고 smoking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온도가 갑자기 백삼십오 도를 또 벗어나 이러면 또 당황을 하세요. 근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그리고 왜 그러냐면은 안에 있는 훈연칩이 타면서 온도가 더 높아질 수가 있어요. 그런 점도 있으니까 댐퍼를 오픈해 버리면 공기 유입량이 많아지면서 더 불이 확 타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상태에서 놔두시고 캠핑장에서 볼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약 세 시간 후에 splitting 해주시고 네 시간 후에 호일 wrapping 해주시고 다섯 시간 반 뒤에 꺼내서 레스팅 하시면은 근사한 텍사스 바베큐가 완성이 되니까요. 이렇게 세팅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으로 휴대용 그릴 첫 컨텐츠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제 댓글창에 달아주시면은 시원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이제 휴대용 컨텐츠에서는 캠핑장에서도 정말 멋진 요리, 텍사스 요리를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단단히 해 놓을 테니까요. 앞으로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Keep smoking and happy smoking. 제 바이크 준비됐죠?
네.
네. 다음 콘텐츠에서 뵐게요. Keep smoking and happy smoking. Happy Harley Davidson. 여기 탈 때 조심해야 된다고. 잡아주지 않으시네. 픽! 아이고! 아, 이게 할리지.